예, 이 파리에 살기 위한 필수 코스죠. 예, 한인 식품점. 예, 그 중에서 이 파리에서 제일 크다는 K마트에 오늘 왔답니다. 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이 비록 냉동이긴 하지만은요, 이 각종 송편 등 떡도 있고요. 또한 이 냉동된 이 찹쌀떡도 있고, 심지어는 예, 한국의 거리에 가서 꼭 사 먹어야 될 이 붕어빵까지 이 냉동돼서 이곳에 있으니까 감격인데요. 예, 이 과자도요, 물론 여러 종류 있지만은요, 이 외국에 있는 한인마트라 그런지 이 재밌는 거는 일본 과자, 이 중국 과자까지 같이 섞여 가지고요, 이 종류가 이 한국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버라이어티한데요. 예, 이 밑반찬들도요, 이 한국의 이 반찬 가게에 온 것처럼 정말로 종류가 이 다양한데요. 예, 이 고기 코너 와서 제가 감격한 거는요, 이 로마에 있을 때 여러분도 영상에서 보셔서 알 수 있듯이 이 갈비를 구하기 위해서 제가 백방 노력했는데 여기는 한국인 입맛에 맞게 갈비가 딱 준비돼서 잘라져 있는데요. 예, 이 로마 한인마트만 오 년 다니다가요, 이곳 파리 한인마트에 오니까요, 그 크기, 그 다음에 화려함, 다양함에 예, 정말 이 눈이 황홀하게 돌아가는데요. 이 파리가 로마에 비해서 이 물가가 비싼 것도 있지만은요, 그만큼 이 교민들이 많이 사시니까 이렇게 생활에는 또 편리한 점도 있네요.
거다 이렇게 생각하더라고요.
예, 이 파리에 처음 나왔는데요. 예, 오늘은 이 중심가라 이 주차 못할 줄 알고 유료 주차장까지 알아놨는데 이 길 가다 보니까 드문드문 재수가 좋은 건지 주차할 데가 있는데요. 여기에 보면은 payant이라고 써 있죠. 이것이 영어 pay, 제 지불한다는 뜻이거든요. 즉, 예, 유료라는 뜻이죠. 예, 이것이 거리에 있는 그 주차권 발매기인데요. 이 다행히 이 이탈리아에 있는 거랑 이 거의 동일한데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에프 에스 로마라. 아, 저거를 아, 이제 알았다. 이제 자기가 원하는 시간만큼 이 주차권을 사가지고요. 이 운전석 이 위에다가 단정하게 올려놓으면 되는 거죠. 자, 성공했습니다.
근데 완료라고 하면 어떡해?
예, 이 에펠탑은 다행히 이 찾으려고 구글 맵을 펼칠 필요가 없네요. 그냥 이 고개만 치어 들어 가지고요. 이 에펠탑이 보이는 쪽으로만 예, 걸어가면은 되니까요. <laughs> 이 근데 이 에펠탑은 예전에도 와서 이 알았는데요. 이 워낙 크다 보니까요. 이 근처에 오면은요, 도리어 사진 찍기가 더 불편합니다. 그래서 이 멀리 있을 때 사진을 한번 찍고 그 다음에 가까이 와서 예, 치켜 찍고 이 두 번의 작업이 필요합니다. 자, 이 에펠탑에 왔으니까 이 한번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에까지 안 가볼 수가 없죠. 예, 여러분, 이 로마이야기꾼, 예, 이 에펠탑에 와 있답니다. 이 로마 이야기꾼이요, 이 파리에 예, 왔다는 거를 갖다가 인증하려면은 예, 제일 첫 번째 와야 되는 곳이 바로 이 에펠탑이겠죠? 예, 이 원래 에펠탑은요, 이 천팔백팔십구 년에 이 프랑스 혁명 이 백 주년을 기념해 갖고 이 프랑스 파리에서 파리 만국 박람회가 열렸거든요. 그때 이제 기념물을 만들자고 해서 만든 것인데, 이 설계한 사람, 이 만든 사람이 구스타프 에펠이기 때문에 예, 에펠탑이 된 거죠. 여러분, 이 에펠탑 높이가 한 어느 정도 될까요? 육삼 빌딩보다 높을까요? 낮을까요? 예, 높습니다. 이게 삼백삼십 미터나 되고요. 이 팔십일 층 높이니까 예, 육삼 빌딩보다 훨씬 높은 거죠. 이 밑에 이 기단, 이 네 귀퉁이만 해도요, 이 미국의 미식 축구장 하나 정도의 이 크기라니까 이 상당히 이 큰 거죠.
예, 이 에펠탑에 올라가기 위해서요, 예, 표를 구입하기 위해서 줄 서 있습니다. 이 기억을 더듬어 보면은요, 예, 십팔 년 전에 저 역시 이 가족들과 이곳에 이 왔었거든요. 아마 대한민국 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에 와서 사진 찍고 그 다음에 예, 위에 올라가서 이 파리 전경을 보고 그랬을 텐데, 이 저는 줄 서 있으면서요, 이 다른 이 감회에 적습니다. 예, 그것은요, 이곳에 있으면은요, 이 돌아가신 아버님, 어머님, 이 장인어른, 예, 생각납니다. 그분들도 틀림없이, 예, 이 장소에서 서서 이 기다리며 에펠탑에 올라가셨고, 또한 이 주위에서 이 웃으시면서 이 사진 찍고 그 하던 장소, 동일한 장소에 제가 또 왔다는 거, 예, 그 기억을 갖다가 이 제가 되짚어 볼 수 있다는 거, 그런 거 생각하니까요, 예, 코끝이 좀 찡해지면서요, 이 감회가 또 새로운데요. 웬만 신용카드는 대충 지리를 우리가 모르니까 참. 예, 저기가 바로 이 프랑스 파리를 가로지르는 센강이죠. 예, 이 며칠 전까지는 이 로마의 테베레 강을 보다가 이제는 세느강을 보게 되네요. 예, 이곳은 에펠탑 앞에 있는 이 마르스 광장이죠. 예, 이 에펠탑 위에 올라오면은요, 여기도 화장실이 있죠. 예, 그러면은 궁금증을 자아내죠. 이 도대체 물은 어떻게 올라오고, 또한 우리가 배출한 것은 도대체 어떻게 해서 내려가는 건지. <laughs> 궁-, 여러분도 궁금하시죠?
예, 여러분, 이 프랑스에 와가지고요, 첫 시내, 예, 관광의 시작은, 예, 이 프랑스에 왔다는, 파리에 왔다는 인증샷을 찍기 위해서 에펠탑에, 예, 왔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저는, 예, 앞으로도 프랑스 구석구석, 예, 보면서 이 재밌는 동영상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다음 동영상으로 또 뵐 때까지, 그러면 여러분, 안녕!